안녕하세요, 복지토커입니다. 오늘은 요즘 뜨고 있는 새로운 공공기관을 하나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2019년부터 서울, 경기, 대구, 경남을 포함한 4개 시도에서 운영 중이며 올해 광주, 세종을 시작으로 인천, 대전, 강원, 충남에 추가 설립되고 2022년까지는 17개의 시도로 확대 예정이라고 하니 앞으로가 기대되는데요. 시도에서 운영 중인 사회복지에 떠오르는 샛별이자 든든한 지원자, 바로 사회서비스원입니다. 사회서비스원은 사회서비스 제공기관의 공공성, 투명성 제고와 종사자 근무환경 개선 및 전문성을 바탕으로 사회서비스 제공 체계를 개선하고 궁극적으로 국민들이 더 나은 사회서비스를 믿고 이용할 수 있도록 설립되었습니다. 이러한 사회서비스원의 주요 사업은 첫 번째, 국공립시설을 지자체로부터 위탁받아 직접 운영하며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 종합재가센터 설립을 통해 각종 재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세 번째, 긴급 돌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기타 공공성 제고 등을 위해 시도지사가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사업 등을 진행합니다. 국공립어린이집 운영, 방문요양 서비스, 긴급 돌봄 서비스 등 다양한 사회서비스를 제공하는 사회서비스원 어떠셨나요? 사회서비스원에 대한 궁금증 많이 풀리셨나요? 사회서비스원에 대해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사회서비스 중앙지원단 페이스북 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 사회서비스 중앙지원단 유튜브 채널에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사회를 건강하게 만드는 힘, 쌩쌩한 사회서비스원이 늘 함께합니다.